왜 저래? 싸우고 있어요? 누구랑 싸워?
너희들이 자꾸 그런 걱정하는데, 아, 그 해야 선거법을 고소를 하지.
드리려고.
그거 하지 마세요. 저거 이거는 싸움 난 게 아니고, 저희들이 와서 일부러 폭행하잖아요. 지금 다 영상
아니 마이크 든 사람 어디 갔어요?
아,
드리려고.
여기 아직 이유가 있으니까 좀 그 영상을 찍어하는 거예요. 저희들이 지금 우리 공화당 있죠? 거기서 지원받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공화당에서 좀 오는 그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좋은 게 있죠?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사람 올라가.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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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까 하던 사람 내려갔어요? 안 내려갔지? 아직 한 사람 안 내려갔지?
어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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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대한!
못 듣고 있네, 그냥. 못 듣고 있어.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어? 뭐 하는 거예요?
아, 국민의힘 토론회 하는데 응원한 거예요.
아, 국민의힘? 아, 오늘 토론 한다고 그러면.
네, 이제 끝났어요.
끝났어요? 여기서 했어요?
네.
이거 어디서 그러면? 호수 어디 갔냐? 서전중계 경계에서?
네?
서전중계에서?
아, 요.
여기 이 건물에서?
네.
여기서 했구나.
원래는 홍보했었어요.
빨리 가세요. 왜 남의 한동을 와갖고 그래요?
미친 하나 저거.
저 아줌마는 뭐예요?
새우깡, 새우깡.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말라고.
저희가 못 받아서
자, 진짜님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 진짜님도 들어가요, 들어가.
올라가세요. 위원회 들어가세요.
자, 나오지 마세요. 그대로 있어요. 나오지 말아요. 나오지 말아요. 나오지 말아요. 나오지 말아요.
야, 한동훈이 잘났다, 마!
아, 왜 욕을 해?
한동훈이 너무 잘났다!
왜 그래요?
하다 말고 나오냐? 야, 토론하다 말고 나오냐? 한동훈이 잘났다!
아, 기차 타러 가시는구나.
기차 타러 가시는 거예요?
기차 타러 가시는.
예.
하다 막 나오세요? 토론을 하고 있는데 지금 나온 거예요.
일정이 대구 가서 그래, 대구.
아.
대구 7시에 일정이 있어.
7시에 내고 토론 있는데.
7시에 일정이 있다고.
나 막 심장이 바닥에 어디 TV예요?
아유, 한동훈님 응원하는 TV.
어디 건지 저거 들어갈게요.
아, 전 라이브를 잘 안 해요.
아, 아니 그냥 저 채널 올리시죠?
자유의 아침 TV.
차는 먼저 내려가. 기차 타야 되니까. 기차 타셔야 되니까.
정미진님 반갑습니다. 그냥 토론하시다 나오셨나봐요. <laughs> 황 대표님 대구 일정 있으셔서 빨리 나오신 것 같아요. 이제 잘 끝났습니다. 가셨고요. 대표님 가셨고요. 저녁에 다른 유튜브 방송 촬영하실 때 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